일단 그냥 진짜 너무 남자같이 행동을 해요. 말투라든지 여성스러움이 별로 없죠.
음,
로보트놀이나 팽이놀이 좋아하고 여자랑 이야기하는 것보다.
로버트 로리 뭐 이런 거. 음, 음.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어떻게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그냥 남자다 이렇게만.
저는 그럴 때 고추가 보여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주제가 우리 여성분들 중에서 간혹 이런 얘기 듣는 분들 있거든요.
네.
뭐 치마만 둘렀지 완전 남자야, 완전 장군이야, 뭐 이런 분들 있어요.
음, 음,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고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이실까?
그러신 분들이.
네, 어떻게 느껴질까?
아, 진짜 근데 그 말 많이 들었어요, 저도. 아, 넌 딱 장군감이다.
어,
지금 이렇게 화장 좀 해놔서 그렇지. <laughs> 그냥 애기 때라든지 남자 같은 면이 되게 많았었어요.
음, 음,
그러신 분들 특징? 일단 그냥 진짜 너무 남자같이 행동을 해요. 말투라든지 여성스러움이 별로 없죠.
음,
로보트놀이나 팽이놀이 좋아하고 여자랑 이야기하는 것보다.
로버트 로리 뭐 이런 거. 음, 음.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어떻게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그냥 남자다 이렇게만.
저는 그럴 때 고추가 보여요. 그냥 빨간색 그냥 먹는 고추.
네네.
그게 보여요.
여자분이신데.
응.
어,
그냥 이렇게 부채랑 흔들다 보면 그럴 때는 진짜 냉태 없이 아, 이걸 내 입으로 꺼내 말아 하면서 완전 남자 같으시네요. 이렇게 그냥 말을 하거든요.
음,
저는 빨간색 고추가 진짜 이렇게 보여요.
어. 이제 통계를 해본 바로는 좀 삶이 이렇게 평탄하진 않다.
아, 그쵸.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댓글로 봤었거든요.
근데 여자면 좀 여성스럽게 맞춰줄 줄도 알아야 되는데 너무 아, 여잔데 왜 저래 이런 말을 항상 듣고 자라긴 하시겠죠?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타고난 팔자라 팔자가 바뀔 수는 없어요. 그래도 그걸 좀 잘 이용해서 좀 말하는 거라든지 이게 좀 가식 부리고 이렇게 여우짓이라죠.
음, 음, 음,
우리 여자들 보편적인 여자들 저 불덩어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가식을 좀 부려야 되는데 그게 없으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분들은 좀 연애를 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음.
연애할 때 그렇게 멋있게 남자처럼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반대로 남자인데 여자의 기운을 갖고 있는 분도 있겠네요.
그런 분이 더 많죠. 요즘에는 여자보단 남자들이 더 여성스럽고 진짜 제스처 하나하나 와 진짜 너는 남자로 안 태어났으면 기생이어야겠다 이런 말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그게 실제 공수잖아요. 오,
근데 남잔데 아 백여신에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많아요.
음,
주변에서도 그렇고 손님들도 있었어요.
음.
그런 분들은 특징이 진짜 막 여자같이 수다도 많고 막 웃을 때도 막 입을 가리고 웃더라고요.
음, 음. 그 정도까지.
그래서 되게 되게 게이냐고 물어본 적이 있죠.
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원래 좀 자기가 좀 여성스러워요, 살짝. 입 가리고 웃고.
음, 음. 선생님, 그러면 그 동성애 어떤 공수가 나와요?
저는 그냥 지금 만나는 분이 왜 나는 같은 계열로 보이지?
음, 음,
같은 성향이야? 라고 물어보지, 처음부터 남자가 왔는데 아우 여자 같은 남자 만나서 좋아 이렇게 하면은 기분 나쁘죠.
음, 음.
그래서 그냥 그때는 두 개의 고추가 보인다고 <laughs> 말을 하죠.
아,
그게 이게 이 그 그냥 야채 그 고추.
예.
음.
그럼 반대로 그러면 또 레즈비언이라고 하는 그 여성 분들은 또 그러면
저는 그럼 그땐 그렇게 보여요. 완전 친한 친구가 있다.
음,
같은 우리 여자끼리는 팔짱도 같이 끼고 막 알콩달콩 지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다가 이제 한 명이 마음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죠.
아,
그럼 그땐 이렇게 말하죠. 그 친구는 남자친구가 있으면 있다.
음,
안 그러면 이제 좀 잘해봐라라든지 그런 식으로 마음이 같이 있어 보이니까 그렇게 만나라고 추천은 하죠.
음,
왜냐면 요즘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그런 걸 좀 혐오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음. 그럼 트랜스젠더는 어떻게 보이세요?
트렌스젠더도 그냥 똑같이 그때는 하얀 엉덩이가 보이거든요.
하얀 엉덩이?
하얀 엉덩이?
어,
그리고 또 똑같이 그냥 고추가 보여요.
어,
그럼 그때는 아, 했겠구나. 그리고 얼굴에서만 봐도 트랜스젠더들은 이 목젖이 상당히 튀어나와 있어서 말을 안 해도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되게 그 다음에 꽃도 보여서 남자 모습인데 꽃 꽂은 사람이 보여요.
네. 그건 뭐예요?
그냥 트랜스젠더인데 여자 기운이 많이 넘치는.
네. 피곤할 때도 <laughs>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음,
굳이 알고 싶지 않은데 알게 되는 느낌?
아니요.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피곤하다고 느낀 적은 없어요.
음,
왜냐면 이 하나하나 다 어르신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고, 왜냐면 기도할 때 화경 하나라도 더 보려고 노력하고, 눈 그렇게 지그시 감고, 항상 이 껌껌한 배경이 나의 일상의 전부인데, 그걸 이렇게 눈 떴을 때라도, 예, 부채 잡았을 때라도 잠깐 잠깐 본다는 건 아직 너무 재밌어요, 저는.
음, 음, 음.